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미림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의 기본 원리를 배워보는 첫 번째 시간으로 가장 기본이 되는 호흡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복식 호흡은 복부를 팽창했다, 수축하는 호흡이라고 한다면 필라테스에서 하는 호흡은 코로 마시면서 호흡을 갈비뼈 옆뒤로 넣어줄 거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크게 확장된 갈비뼈를 수축하는 흉식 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왜 코로 마시는지 이유를 설명드리면 코 안에는 코털이 있기 때문에 필터 역할을 하기도 하고 코는 입의 구조보다 조금 더 완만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흡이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입으로 내쉬는 이유는 입술은 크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의 양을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 하고 길게 내쉬다 보면 내 복부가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필라테스 호흡은 코어 근육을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우리 몸이 흔들리지 않고 지탱할 수 있는 코어 힘을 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몸통이 슬림해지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이 조금 어렵더라도 오늘 배우는 호흡법을 잘 따라오시면 운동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호흡법을 먼저 눈으로 배우고 갈 건데 편하게 앉은 자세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앉은 자세에서 제 갈비통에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자, 코로 마실 때 갈비뼈가 옆, 뒤로 크게 늘어났다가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최대한 내 갈비뼈가 작아지는 모양, 다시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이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자, 우리가 펴, 많이 하는 잘못된 자세 중에 하나가 호흡을 마실 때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깨 긴장 최대한 풀어주시고 편하게 앉은 자세에서 우리 호흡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 자, 조금 더 갈비뼈를 잘 느끼기 위해서 내 양 손바닥이 갈비뼈를 감싼 모양에서 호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호흡은 열 개를 반복할 거고, 자, 코로 마시면서 갈비뼈가 내 양 손바닥을 옆뒤로 크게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입으로 내쉴 때는 내 양 손바닥에 가득 차 있던 갈비뼈가 헐거워진다는 느낌으로 깊게 내쉬면 되고, 다시 마시고 둘, 내쉬는 호흡에 다시 코로 마실게요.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에도 힘 단단하게 들어가요. 다시 마시고 넷, 내쉬면서 배꼽은 척추 방향으로 살짝 당겨준 모양. 다시 코로 마실 때도 복부 완전히 풀어놓지 마시고 조금 더 배꼽이 긴장된 상태로 마시고 내쉬면서 자, 우리 갈비뼈가 옆 뒤로 늘어나는 모양이기 때문에 옆, 몸통을 옆쪽으로 돌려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자, 우리 호흡 다시 같이 다섯 개 갈 거고 갈비뼈 뒷모양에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둘, 내쉬는 호흡에 자, 몸통 무너지지 않게 척추 한 번 더 길게 뻗어주고 다시 마시고 셋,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두 개만 더 내쉬면서 자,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호흡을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호흡에 대해서 배워봤으니 다음은 척추 중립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갈게요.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축이기 때문에 척추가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척추의 모양을 머릿속으로 조금 그림을 그려보시면 S커브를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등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허리 뒤쪽으로는 손바닥 반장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 목 뒤로는 손바닥 한 장이 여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의 커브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는 척추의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 분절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 가지 분절 운동이 있겠지만 지금 배워볼 동작은 네발 기는 자세로 척추를 하나씩 마디마디 움직여주는 분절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발 기는 자세는 양손을 어깨 아래 받쳐주고 양 무릎을 내 고관절 아래 받쳐놓은 모양이에요. 자, 이때 중력은 내 몸통을 계속 바닥 방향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내 머리, 몸통, 복부는 계속 바닥으로 늘어지려고 할 거예요. 자, 우리는 계속 중력을 이겨내는 방향으로 손바닥으로 매트를 강하게 밀어낼 거고, 자, 뒤통수도 늘어지지 않게 한번 정수리 시선 멀리 바라봐주고 복부도 한 번 더 척추 방향으로 당긴 상태에서 내 척추 커브가 긴 S자 모양을 만들 수 있게 정렬을 한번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우리 조금 전 배웠던 호흡을 적용시켜서 자, 코로 마시는 호흡에 최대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길게 뻗어 놓을 거고, 자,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골반부터 말기 시작. 자, 골반이 내 척추를 하나씩 끌고 가면서 척추 관절이 둥글게 말려서 마지막 시선 다리 사이까지 바라볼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우리 마시는 호흡에 한번 깊게 호흡 유지할 거고, 내쉬는 호흡에 자, 돌아올 때는 골반부터 풀어서 척추 관절이 하나씩 길게 늘어나는 모양 시작 자세로 돌아오시면 돼요. 자, 다시 마시면서 준비할 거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 말기 시작. 자, 둥근 척추 만들어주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 풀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앞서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몸통이 늘어지지 않게 내 바닥을 밀어내면서 바닥과 멀어진 느낌을 계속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우리 척추 분절 운동 같이 가볼 거고 여덟 개만 반복해 볼게요. 자, 시작 자세 잘 만들어 주시고, 자, 우리 네 개의 포인트가 버티는 자세인 만큼 어깨나 다리로만 버티지 않게 네 개의 포인트에 골고루 무게를 실어주시고, 자, 우리 코로 마시는 호흡에 척추 길게 뻗어서 준비. 자, 입으로 내쉬면서 척추 관절 하나씩 움직여주시고, 자, 최대한 척추를 둥글게 만들었어요. 자, 옆에서 봤을 때 내 척추가 알파벳 C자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흉곽 뒤로 조금 더 깊게 호흡, 내쉬는 호흡에 골반부터 하나씩 풀어서, 자, 정수리 한 번 더 어깨에서 길게 뽑아주고 마시고 둘, 내쉬면서 마디마디 움직이는데 조금 더 집중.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먼저 뒤로 보내주고 관절 하나씩 움직여서 다시 제자리. 자, 어깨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다시 마시고 셋, 내쉬는 호흡에 골반, 허리, 가슴, 목, 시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제 양쪽 팔꿈치 너무 강하게 펼 필요 없고요. 살짝 느슨한 모양 유지해주면서 다시 마시고 넷, 내쉬면서 다시 마시는 호흡에 배꼽 더 척추 방향으로 밀어내면서 갈비뼈랑 골반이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게 복부의 힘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관절 하나씩 길게 뻗어주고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쏙 당기고 다시 코로 마시면서 유지했다가 내쉬는 호흡에 자, 우리 동작을 반복할수록 내 척추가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데 집중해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자, 배꼽 한 번 더 당겨 넣을 거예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자, 복부 단단히 잡아 놓으세요. 풀어놓지 마시고 다시 마시고 두 개만 더 내쉬면서 꼬리뼈 말았고 자, 계속 네 개 포인트 골고루 무게 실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마지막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풀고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우리 양손이 많이 버티다 보니까 손목에 조금 부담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손목 조금 풀고 갈게요. 자, 손끝이 바닥을 향하게 반대손으로 내 손등을 당겨주면서 열 개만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한번 탈탈 털어주시고 호흡과 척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척추의 움직임이 조금 어색할지는 몰라도 그냥 워밍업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호흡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호흡을 의식적으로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자, 그래도 하루 이틀 연습하면서 조금 쉽게 호흡에 다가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운동 시간에 만날게요.